안녕하세요. 두 시에 만나요. 박 목사입니다. 두 시에 만나요. 박 목사입니다. 아, 아, 전화로 영상으로 같이 기도하고 또 응답받는 귀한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김남규 형제와 함께 전화 통화하고 교제하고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청년부의 김남규 형제와 전화 연결합니다. 이게 무슨 노래지? 아이유 노래인가?
여보세요?
No! 여보세요, 남규 씨.
네,
담임 목사예요.
네,
오래간만이야.
네, 안녕하세요.
어, 아니 오늘 두 시에 만나요 기도 시간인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기도 제목 나누고 같이 기도하고 또 우리가 기도팀이 같이 기도하는 그 응답받는 시간인데 우리 남규 형제 뭐 기도 제목 있으면 좀 나누고 그렇게 합시다.
네,
어떤 기도 제목 있어?
기도 제목, 기도 제목,
네. 기도해줬음, 기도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뭐 걱정되는 거, 계획하는 거, 또 잘 되기를 바라는 거, 이런 내용이 있으면 말해봐요.
어, 어, 너무 많아가지고,
많은 거 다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봐. 먼저는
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전반적으로 다 응답하시고 좋게 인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되겠네.
네,
예, 그리고 동생이 좀 불편해요, 몸이?
동생이 암이 있어요.
그런 거 얘기해야지. 몇 살인데 동생이?
어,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인데 어떤 암으로?
림프요.
림프암.
네,
지금 어, 여자아이?
여자요.
여동생. 아우, 오빠가 마음이 많이 힘들겠네.
네,
지금 상황은 어때요?
지금 상황, 어, 지금 병원에 와 있거든요, 동생 때문에.
어, 그래? 아니, 동생 상황이 많이 절박하고 힘든 건 아니고 잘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죠?
어, 네,
그래요. 하여튼 그, 그 부분 먼저 기도하고 그렇게 합시다.
네,
우리 병원이라니까 우리 잠깐 기도합시다. 내가 기도할게요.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남규 형, 남규 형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간절한 게 많고 이루어 주셔야 될 일이 많다는 것인 줄 압니다. 하나님, 남규 형제가 하나님 안으로 깊이 들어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남규 형제를 품에 안아주시고 또 오른장 중에 붙들어 주시어서 그 모든 소망들이 풀려지고 열려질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시옵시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귀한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여동생, 스무 살 먹은 여동생이 림프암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기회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온전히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좋은 간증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치유의 역사를 보여주시어서 여동생이 모든 것이 온전히 나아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김남규 귀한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옵시며 그의 삶이 주의 은혜로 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지키시고 도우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그래, 남규 고마워. 주일날 만나고 내가 그 여동생 위해서 기도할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김남규 형제 여동생이 뭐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데 림프암으로 지금 고생하고 있고 지금 병원에 있는 관계로 이렇게 자연, 자, 자유롭게 대화를 오래 못했습니다만은 아, 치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에 이 질병이 극복되는 질병인 줄로 믿습니다. 치료해 주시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 만나게 될 수 있도록 구원받을 수 있도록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김남규와 그 여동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두 시에 만나요. 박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